방법. 활을 보면은 지금 이제 이해를 못 하겠지만 그냥 들으세요. 우리가 내가 아까 얘기했죠. 이 가운데 오금을 뭐라 그래? 한 오금, 한 오금. 한 오금을 사람들이 자기 쏘임의 성격에 따라서 한 오금을 좀 가까이 하고 싶은 사람이 있고 또 한 오금을 좀 멀리 하는 사람이 있어요. 그러면 도지개를 채울 때 가령 내가 한 오금을 가까이 놓고 하고 싶은 사람이다. 그럴 때는 도지개를 바짝 채워요. 바짝. 처음 도지개를 채울 때 여기를 바짝 채우는 거예요.
그 무지개가 모형이 다르잖아요. 그 모형을 설명 좀 해주세요. 모형.
이거는
양쪽 길이야.
나중에 일단 채우는 법도 알려주고. 자, 나 같은 경우는 이제 한 오금을 좀 가까이 하는 게 내 쏘임이 편하기 때문에 주로 바짝 붙여서 채우는 스타일이에요. 공창에다 이렇게 집어넣습니다. 그리고 그대로 이걸 진짜 조심해야 돼. 잘못 삐끗하면 여기서도 활이 부러질 수가 있으니까 항시 주의를 해가지고 절대 도지개 채우면서 다른데 정신 산만하게 신경 쓰지 말고 다른 사람하고 얘기도 하지 말고 집중해가지고 채우세요. 자, 이렇게 한쪽 채우고, 그 다음에 우리가 이제 활의 중심을 보면은 이제 우리가 줌을 쌀 때 이 활의 중심에서 아래장을 한 5mm 정도 길게 약간 올려붙여요. 이 줌을 쌀 때. 그러면 우리가 이제 왜 그런 정확한 이유는 모르지만 보면은 줌을 쥐면 이렇게 접죠. 그러면 아래가 좀 더 가려진단 말이에요. 그럼 지금도 보면은 위에 오금보다 아래 오금이 약간 멀죠. 한 오금 얘기하는 거예요 지금. 그건 줌이 약간 이 아래 중심에서 줌을 5mm 정도 올려서 붙였기 때문에 아래가 약간 멀은 거예요. 자, 그러면 당겨 볼게요.
비슷해 보이죠? 위아래.
네.
사실은 아래가 약간 멀은데 비슷해 보인단 말이에요. 왜? 내 줌이 아까 가려가지고. 그리고 아래 오금이 약간 멀었을 때 활이 더 좀 멀리 보내는 그런 역할이 있어요. 그럼 줌을 약간 위로 올려붙이면 같은 줌이 아래에 있는 것보다 줌을 올려붙였을 때 활이 좀 더 나간다는 거예요, 활이. 그래서 도지개를 채울 때 아까는 딱 바짝 붙여 채웠죠, 내가. 아래장 채울 때는 한 5mm 정도 띄워서 이렇게 하면 어떻게 돼? 아까랑 그 오금이 아래 오금이 약간 5mm 정도 멀은 거란 그런 효과를 보는 거예요. 자, 아까 왜 무릎치기를 계란공 같이 걸으면 돼요? 안 될 것 같죠? 그래서 무릎치기를 배운 거예요. 왜? 무릎치기로 이걸 걸어야 되니까. 응? 뛰고 들어서 돌려서 누르고 팔을 거는 거예요. 금방 연습한 거예요. 똑같은 거예요. 그러기 때문에 배운 거예요. 이게. 즉 도지개를 써도 반드시 무릎치기가 필요하다는 거. 요거는 각도가 좀 많이, 각도가 좀 심하고 이건 완만하죠.
숫자가 눈 깜짝이는 숫자예요, 그게. 눈 한 번 깜짝하는 사이라는 얘기예요.
그죠? 표 나요 안 나요?
숫자가.
이게 각도가 좀 많이 나는 그 도지개는 어디에 좋냐면 우리가 세활 얹을 때도요. 세활. 세활 얹을 때 오금자리를 확실히 잡아주는 거예요. 그래서 이 각도가 센 거는 세활을 처음에 그 활을 올릴 때 유리하다는 거. 이해 갑니까?
네.
또 길이가 양쪽이 다 다른데 이유는?
길이는 자기가 원하는 대로 조절을 할 수가 있어요. 이건 그 뭐 몇 센치 몇 센치 정해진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내 활에 맞게 그러니까 내 활과 내 쏘임에 맞게 도지개를, 개인 도지개를 갖고 있는 게 가장 좋아요. 왜? 내 스타일에 맞게 이걸 조절해서 쓸 수 있어요. 도지개는 뭐 정확한 규격이 있는 건 아니에요. 자기한테 맞게 만들어서 얼마든지 쓸 수 있어요, 도지개는.
그거, 강명구 그걸 일러줘. 그 도지개가 저 좀통이로 가는 쪽이 좀 짧아.
네, 예.
그걸 일러줘.
아, 그건.
잘못하면 거꾸로 채우더라고.
자, 이거 좋은 지적해 주셨는데, 자, 도지개 보면은 길이가 틀리죠, 앞뒤.
네.
여기 왼쪽으로 두니까 내가 얘기하는 항상 중심 한 오금.
이쪽이 짧네.
도지개도 여기가 한 오금 자리야. 자, 한 오금 자리를 놓고 볼 때 이쪽이 짧아, 이쪽보다. 그죠? 요 짧은 쪽이 줌 쪽으로 가요, 줌 쪽으로. 왜? 그러니까 내가 이 한 오금 기준을 할 때는 반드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해갖고 한 오금을 잡기 때문에 짧은 쪽이 줌 쪽으로 가게 채우라는 거야. 지금 박사님 말씀이 그거예요. 일단 이건 똑같이 하고, 그 다음에 자, 잘 봐요. 발가락에 저기 아래 고자를 꼈어. 끼고 무릎에다 윗고자를 걸어. 이쪽 오른쪽 허벅지에. 그리고 이걸 눌러. 꽉 눌러서 제압을 하고 감는 거예요.
너무 어려워.
자, 채웠죠? 근데 이제 대회를 다니다 보면 그 각궁 올린 사람이 많거나 아니면 미처 궁창이 준비가 안 된 정이거나 그런 경우가 있어요. 우리 정도 처음에는 궁창 도지개가 없었어. 없이 우리 각궁을 배웠어요. 전부 무릎치기로. 근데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활이 많이 늘어지지. 이것도 하루만 연습하면 다 돼. 자, 그리고 제대로 반드시 됐나 확인하고, 그 다음에 현 걸면 되는 거예요. 현 거는 건 아까 연습한 대로. 이해가죠?
가라 이거죠.
그렇지.
이렇게 해가지고서 잘 봐요. 요렇게 하는 것 같더라고.
아, 너무 껐는데? 하나 풀려되었는데?
이야.
아니, 그냥 최대한 감아도 상관없어. 많이 감을수록 안정적이니까.
음.
눈치 보지 말고.
너가
눈치를 봐, 왜. <laughs> 앉아서, 앉아서.
무릎을 잘 꿇어야 돼, 무릎을.
예.
<laughs> 활 얹으려면 무릎 꿇는 연습 많이 해야 돼.
요걸로 감나요?
네.
왼손으로 누르고 오른손으로 가면 편하지.
그렇게 잡았으니까 할 수 없어.
아니, 왼손으로 누르고 약간
왼손잡인가?
자세가.
오른쪽으로 가서, 그렇지.
왼손잡이인가 봐.
아, 이렇게 하고요.
그렇게 하고 이제 오른손으로 감아주면 되지.
처음에 감을 때는 약간 뜨겠다, 그죠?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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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보통 감으면 딱 붙고.
그리고 잘 안 감기면 손으로 이렇게 이렇게 돌리면 돼. 감은 후에.
이렇게
그러면은 활이
좀
삐뚤게 하지 말고
감겨.
빡빡하게.
반드시 하는.
응, 응.
아,
그 활은 어차피 계속 자기 원래 상태로 돌아가려고 하는 그런 힘이 강하기 때문에.
예, 계속 원래대로 회복. 복원력이.
응, 응. 그러니까 계속 제압을 하고. 잘하네. 빼세요.
어.
오, 잘하는데?
또 저기도 쳐야지.
이렇게 눈치만 봐. 뒤에 있어요.
5mm 띄어서.
잘 봐요.
각자 갖고 속에는 있어요.
아, 내일부터 또 각궁 잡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집에 있던 각궁 어떻게 가져왔어요? 전에 쏘던 거?
여기 있어요.
있어요? 내일부터 그럼 각궁 잡아요. 오늘 비었습니다.
먼저.
사이가 잘 뜬다.
좀 떠.
음,
왜냐하면 제가 항상 훈련이 안 됐기 때문에.
음,
그래서 활의 사이즈에 따라서도 제가 활이 조금 장군 훈련이 있으니까 많이 차이 안 나고 그러면서 조금 작은 일수록 도지개가 조금 큰 거는 좀 도지개 긴 거.
음, 음.
네.
왜 그래 무섭게.
오,
네, 아주 잘 채웠어요.
네.
자, 또 해보고 싶은 사람. 겸손한 마음으로 임해서 해야지. 내가 좀 우쭐한 마음, 건넘는 마음, 이런 마음을 가지면 안 돼. 그런 마음을 갖는 순간 활이 나를 때려. 그러니까 항상 나를 낮추고 겸손하게. 시간 이 끈을 채울 때는 될 수 있으면 꼭 채워야 돼. 헐겁지 않게.
굴러서
이제 활을 돌을 줘가지고 균형을 정확히 이렇게.
올린 다음에.
그리고 이제 저를 풀어주는 마사지. 근육을 풀어줘서 힘을 응.
아니 잘 마음대로 잘 안 이게.
마사지 됐어. 돌 들어가지고 이렇게. 응. 그리고 균형 위아래 균형 맞춰줘.
아까 잘 안 보셨구먼.
처음은 다 그러시는데. 처음엔 다 그랬어.
자, 여기 돌아갈 때 여기 공간을 만들어주고 엄지손가락 현을 눌러주면, 아니 줄을 눌러주면 놓쳐도 이게 풀어지지 않잖아요. 그리고 요 사이다 껴가지고 이렇게 쫄르면 돼. 이렇게. 이렇게 하면 어떻게 돼요? 벌써 이게 멀어지잖아. 그러니까 항시 여기를 잡고 이게 안 움직이게 여기를 잡고서 돌려서도 이렇게 잡고 이렇게 항시 여기를 잡아줘야지 안 움직이게. 이렇게 활하고 도지개하고 같이 잡아야 안 움직이지. 이렇게 말고 이렇게 잡으라니까. 그렇지.
그건 날려가지고 저희가 좀
그 가장 많이 꼬부라진 쪽을 갖다 대.
그 보니까 체험한 솜씨 아닌데.
가장 많이 꼬부라진.
네? 체험한 솜씨 아닌데.
꽉 누르세요. 놓치지 말고.
이거 어디다 쓰는지도 몰랐다니까.
됐어. 바로 당겨놓으면 돼. 그러면 돼. 조금만 잘했네.
<laughs>
밤에 우리 8잔 하자.
그게 좀 어렵잖아요.
해봐야 돼요.
그 시간 보이네.
안 해보고서 각궁 쏠라가면 안 돼. 너무 얹어주는 활만 갖고 쏘는 건 옛날에 양반들이 정의 사범 유급 사범 두고서 할 때나, 그리고 지금은 다 내가 해야 돼.
옛날 옛날
네. 옛날에.
저 비슷하죠.
활이 여기인데 네가 너무 꼬부라진 거라.
적어도 거리 조절이 되거든.
그 명철이 걸로
아니,
그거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각궁 하나 있다며?
이게 덜 꼬부라져가지고
어? 각궁 하나 있다며?
됐어.
아, 지금 지게가
아니, 저기.
아니, 들끄부러졌어도 세화를 세고 세화를 안 된다니까.
있어요. 이거 제 걸로 해요. 저도 꼬부라 많이 꼬부라졌는데.
그것도 너무 많이 꼬부라져서. 하기다 그 도지개만 채우는 거니까 그거.
아니 저기 김명 저기 교장님 할 그걸로 하면 이게 많이 태평궁이라 괜찮네.
이것도 안 돼?
이걸로 해봐.
이거 한 도지개 그걸로 가지고.
이거 상당히 많이 꼬부라졌고.
지금 누가 상태가 올려요.
올려 어? 여기 할게 그냥요.
제 도지개 가져오세요.
그걸 올려.
예, 좀 완공이에요.
갖고 가. 응. 이게 너무 무거워.
예.
이거 그게 인기 많이 준 게
너무
그러고 이게
옛날식이에요, 옛날식.
치면 키가
너무 멀어.
그러니까 옛날식, 옛날식.
그러니까 잘못 누르면 이게 터져버려 뒤집어져 버리니까.
옛날 활은 손이 들어갔잖아요. 줌이.
그렇지.
이렇게 안 하면 안 돼. 우리도 배울 때 이렇게 배웠거든.
그래서 전부 저렇게 생겼어.
자, 저쪽으로.
가죽이 없잖아. 미끄러서 안 돼, 이게.
아, 가족이
됐어. 이걸로 하면 돼.
알겠습니다.
아주 잘했어요. 이렇게 한번 해보니까 어때요?
땀나요.
<laughs> 그러니까 그렇게 어렵게 시작하면 돼. 어렵게. 너무 우습게 보면 안 된다는 거예요, 활을. 그러니까 항시 어렵게 생각해서 하면은 실수가 줄죠.
그러니까
<laughs>
하실 때 잘하거나 가더라고.
그 끈을 맬 때는 꼼꼼하고 좀 강하게 꽉 졸라서 매.
원지만 했으면은 활이 원시선 들어가는 거예요.
헐거우면은 자꾸 내려가거든.
계속 하면은
1년 이상 쓰는 것 같아요.
계속 활이 하면은 모양이 모자이크 들어가고 하면은 원지선을 가지고.
길게 아니냐 왜 그러냐?
충분히 나. 네, 그렇지. 왼손으로 꼭 잡고 오른손으로.
그러네.
그렇지. 꽉꽉 졸라가면서.
해봤는 게
해 바꾸면.
바꾸면.
어,
아, 잘했어요.
그래 머리가 좋거나 그냥 둘 중에 하나인데.
타고났구나.
직업이 좋아서인지.
신이에요, 신.
아, 그렇지.
지금 거꾸로 잡고 하니까 힘든 거예요.
조금 띄우고요.
네. 아랫장은 조금 띄우고.
배우는 사람들한테도 그래서 또 그 흉내내다가 또 해보고.
이제 손가락이 제대로 노네. 그렇게 같이 놀아줘야 풀리지가 않고 잘 끝내지는 거예요.
도지기도 여러 번 태워봤는가 말이야.
손해 보는 거예요. 아유, 타고났어요. 잘하네.
돌려서
아니.
잘하네.
일부러 못하네.
일부러 못 하시는 거예요.
일부러
일부러 한 번씩 그러줘야지.
조용히
네, 힘드는 것도 바로 바로 그러버리고.
끈도 돌리고 하는 게
이건 가면 거 하는 거 많이 봤어요. 가면 거 샥샥샥샥 그냥.
그런 게 많이 보고 봤는데 해봤으면.
잘했어요.
잘하네.